<clears throat> 저희 조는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건축물을 설계하기라는 프로젝트를 짰습니다. 아니, 날라가요. 팀명은 앞팀이고요. 팀원 이름은 김동현, 김연경, 그리고 저 김지민, 안정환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희의 설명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재생 에너지의 단점과 장점을 이야기하겠습니다. 태양 에너지는 태양의 에너지를 이용합니다. 크게 태양광 에너지와 태양열로 나뉩니다. 태양 에너지의 장점은 무한하게 쓸 수 있으며 많은 곳에 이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한된 형태로 써야 합니다. 바람 에너지는 바람의 에너지를 이용합니다. 바람 에너지는 개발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람 에너지의 장점에는 환경에 오염을 주는 물질이 발생하지 않고 태양광이나 조력보다 훨씬 더 높은 발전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점은 설치 비용이 많이 들고 에너지를 얻기 위해 5km 이상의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물, 즉 수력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물 수력 에너지는 즉 위치 에너지, 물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이용하여 에너지를 얻습니다. 물 에너지, 즉 수력 에너지는 공해가 없는 청정 에너지이고 단점은 지역이 한정되어 있고 건설 비용이 많이 듭니다. 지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열은 지구 내부의 열을 방출하는 것이고 얕은 곳과 깊은 곳의 에너지가 다릅니다. 땅속 200m에서 6km까지 이어가고 장점에는 환경오염이 없는 청정에너지 발전소의 규모는 작으나 경제성이 좋고 단점에는 건설비가 많이 들고 땅을 뚫기 힘듭니다.
<clears throat> 지금부터 이 집의 특징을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설계한 집의 특징은 계단 형식의 집과 태양과 바람을 이용했다는 점입니다. 우선 첫 번째 소개할 것은 집의 모양입니다. 측면도를 보면 오른쪽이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방과 화장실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는 형태는 매우 특이한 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과 바람입니다. 태양전지는 햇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소음과 공해가 없습니다. 이 장점을 살려 이 집에는 태양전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양전지는 계단의 밑에서부터 꼭대기층 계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람 에너지는 바람을 부는 것을 이용한 에너지입니다. 주로 풍차를 이용합니다. 저희가 설계한 집에서는 바다의 풍차를 4개에서 5개 정도 설치해 땅속으로 전선을 연결해 전기를 공급합니다. 이상 이 설계도에 나타난 집의 특징을 설명하였습니다.
네, 저는 집의 구조와 어떻게 설계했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설계한 집은 보시다시피 계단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계단형이 가장 많은 태양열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 앞쪽에 있는 바닷가에는 풍차를 설치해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바닷가 쪽이 바람이 잘 불기 때문에 집 쪽보다 바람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태양열과 풍차로 얻은 에너지는 전기, 즉 전등이 켜거나 물을 데울 때, TV나 컴퓨터 같은 전기 제품이 이용할 때 사용됩니다.
저희가 설계한 집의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인데 이것은 저희가 설계한 집의 내부 구조입니다. 일단 앞으로 들어서면 여기 현관에 들어오면 여기 현관에 있고요. 여기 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 거실이 있습니다. 또 거기서 왼쪽으로 가면 침실이 크게 하나 있고요. 좀 더 앞으로 가보면 여러 개의 방들과 욕실이 있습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 다용도실이랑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요. 여기서는 음식을 만드는 부엌과 식탁이 차려져 있습니다. 여기서는 여기 그 태양열을 설치한, 아까 설명한 태양열을 설치한 계단입니다. 이상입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프로젝트를 설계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프로젝트를 설계하면서 여러 가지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한 친환경 건축물을 설계하면서 신재생 에너지의 정의, 종류와 에너지들의 특징, 그리고 각각 그 에너지들의 장점과 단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조금 힘들긴 했어도 <clears throat> 유익한 프로젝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